하이킥, 그렇지? 그 다음에 미들킥, 네, 하이킥, 그렇지? 다시 로킥, 미들킥, 하이킥, 그렇지? 다시 자, 정답, 자, 로킥, 미들킥, 하이킥, 그렇지? 로킥, 미들킥, 하이킥, 그렇지? 다시 로킥, 미들킥 하이킥 어 잘했어 오늘 1일킥 배우고 있습니다 초등부 1일차 자 움직이면서 또 원투 한번 때려봐 똑똑 똑딱 똑똑똑 똑딱 그렇지 또똑똑똑 똑딱 그렇지 똑똑똑 똑딱 그렇지 똑똑 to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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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k